기도수첩 말씀입니다. 오늘 기도수첩 말씀하고 우리 강단 말씀하고 똑같습니다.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를 사랑하라. 왜 말씀을 이게 말씀은 왜 이렇게 동일할까요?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진짜 우리가 하나님을 살아계신다, 이것을 믿으면요, 다른 말, 다른 생각 안 하겠죠. 우리가 실제적으로 하나님이 우리와 보여진다면요, 우리는요 안 믿을 수가 없겠지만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믿을 수 있다는 것은요, 말씀이 임하였다는 겁니다. 그 말씀 따라 가는 거예요. 말씀이 곧 하나님이고 말씀이 생명이고 말씀이 능력이고 말씀이 치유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동일한 말씀 속에서 우리는 오늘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얘기하신 말씀을 뭐나 무슨 말씀을 주시냐? 제목이 뭡니까? 미리 정복입니다. 오늘 기도수첩 말씀입니다. 미리 정복. 미리 보고 미리 본다. 미리 다 미리 미리 얘기하잖아요. 그게 뭘 미리라고 할까요? 우리가 뭐 본다 안 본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벌써 우리가 받은 것이 있다는 거예요. 받은 것이 있다는 거죠. 무엇을 받았습니까? 우리는요, 말씀을 받았다는 거예요. 말씀 받았다는 게 뭐예요? 곧 구원이라는 거예요. 구원이 뭡니까? 왜 구원하셨습니까? 우리를 사용하시겠다는 거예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요, 내가 내 삶을 구원받았으니 내 삶을 이제는 내 삶을 윤택하게 산다, 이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로서 구원시키신, 구원하신 그분을 통해서 내가 인생을 사용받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우리 미리 본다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은 벌써 계획돼 있다는 거예요. 설계돼 있다는 거예요. 벌써 하나님은요, 완벽하게 준비하시고 완벽하게 진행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미리 본다는 건 뭡니까? 오늘 하나님의 계획을 내가 미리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리 볼 필요가 없고 내가 그 언약 속에서 말씀 속에 있으면요, 하나님께서 그곳으로 인도해 나가시는 거예요. 내가 뭐 미리 보고 뭐 미리 뭐 받겠습니까? 뭘 보는 게 뭘 봅니까? 내가 그냥 그 말씀 따라 가는데 그 응답이 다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하나님이 성취하시고 하나님의 목표가 그래서 진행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요, 우리는요, 하나님이 오늘 이 절대 계획을 알고 하나님의 절대 계획은 구원이니까 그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우리가 오늘 하나님께 쓰임 받는 것이 미리 보고 미리 정복하고 미리 받는 거 다예요. 그렇게 오늘 무엇을 얘기하고 계십니까? 오늘 복음의 영적 서밋이라는 거예요. 복음 영적 서밋이 돼야 되는 겁니다. 다른 영적 서밋이 아니라 복음을 완전하게 나의 것으로, 복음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과 그 속에서 기도 속에서 영적인 사실을 아는 서밋으로 오늘 우리가 서 있는 것이 오늘 미리 정복하는 삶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영적 서밋이 뭡니까? 오늘 이 영적 서밋은요, 새로운 각인으로, 복음으로 각인된 거예요. 이 각인이 참 안 바뀌어요. 하나님 말씀 아니면 안 됩니다. 우리에게 벌써 각인되었다는 것은 새겨져 있다는 거예요. 뭔가 다른 것이 오늘 복음 아닌 것이 내게 새겨져 있으면요, 그 발걸음 발걸음마다 다른 게 찍히는 거예요. 오늘 내가 인도 받는다 안 받는다가 아니라 내가 지금 잘못된 각인으로 되어 있으면요, 내가 인도 받는다고 하면서도 자꾸만 그 찍히는 것이 뭐예요? 잘못된 것이 찍혀지는 거예요. 오늘 내게 있는 지금 내 생각, 내 기준, 내 수준, 내 표준 완전하게 완전하게 재창조되지 아니하면요, 말씀으로 완전하게 영과 혼과 및 관절과 골수 쪽에서 생각과 마음을 감찰하지 아니하시면요, 오늘 우리는요 계속해서 반복되는 문제, 사건, 염려, 근심, 걱정, 그게 인생인 것처럼, 그게 고통이 인생이다, 그 고난이다, 그 힘들다, 어렵다, 사실은 보는데요, 그 속에 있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 절대 계획 미리 볼 수가 없는 거예요. 매일 미리 못 보니까 자꾸 의지하고 뭔가 자꾸만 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볼 필요도 없습니다. 왜 봅니까? 오늘 내가 절대 계획이 있는데요, 언약이 있는데요, 말씀이 내게 매일매일 내게 생명같이 오는데요, 무엇이 걱정입니까? 각인. 오늘 무엇을 밝히냐, 영적 서밋이라는 거는요, 완전하게 복음으로 각인시켜야 되는 겁니다. 아니면요, 불신자가 똑같이 산다니까. 성도가 더 차라리 불신자들은요 인본주의라도 쓰죠. 거짓말이라도 하죠. 우리 또 양심, 꼭 또 양심이 있어가 거짓말도 못합니다. 거짓말해도 금방 들통이 나죠. 그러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세상적으로 세상에 속한 것처럼 보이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고 우리는 우리의 어디에 속했습니까? 하나님 나라에 속했다는 사람이에요. 오늘 우리가 우리 각인, 이것을 바꾸는 것이 영적 서밋이나, 그리고 새로운 뿌리라는 겁니다. 어디에 뿌리 내려야 되냐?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삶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어디에 뿌리 내냐? 이것에 뿌리 내리는 거예요. 새로운 뿌리가 어디에 있어야 되냐? 오직 유일성 재창조 138에 완전하게 뿌리 내려 있는 거예요. 그것이 삶 속에서 내 기능으로, 기능이란 게 여러분들 꼭 기술이 아니라는 거예요. 삶 속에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창조하신 그것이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그것이 쓰임 받는 거예요. 이 내 삶이 하나님께서 사용되는 거예요. 절대계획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것이 기능 서밋이에요. 우리가 뭐 기능을, 달란트를 발견하고 우리가 뭐 그림을 잘 그리는 그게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으로, 달란트지 맞죠? 주신 것이 세상에 쓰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쓰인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절대 목표인 구원 사역에 쓰임 받는 거예요. 이게 진정한 축복이라는 거예요. 이 속에 모든 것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성경에 나온 사람들이 똑똑한 사람입니까? 잘한 사람입니까? 잘생긴 사람입니까? 아니요. 하나님 말씀 따라서 하나님께 쓰임 받았다니까요. 문제 속에서 하나님이 발견되고요. 사건 속에서 하나님이 더욱더 각인되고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여호와 하나님 아니면 안 된다는 것, 그것이 인정되니까요. 하나님이 그때부터 사용하기 시작하시네요. 물 붓듯이 하나님 강권적으로 그 삶이요, 그 수준으로 살아간 야곱의 삶이 아니라 거짓말쟁이가 아니라 발목 잡은 자가 아니라요. 이제는 이스라엘로 하나님께 의지한, 하나님과 싸워서 이긴 자로, 하나님을 주시는 힘으로 살아가는 자로 완전하게 재창조됐다는 거예요. 그게 기능성이. 그래서 나오는 것이 바로 뭡니까? 새로운 체질이라는 거예요. 완전 우리의 체질이 어떤 체질입니까? 눈만 뜨면 불신앙하고 눈만 뜨면 하는 체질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부터 이렇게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이제는요 체험이 되어지고 하나님이 오직 유일성 재창조 속에 내가 있으니까요. 어떻게 해요? 내 삶이 질이 내 체질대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내 이 육신의 체질에 따라 아니라 뭐 게으르다 뭐 한다 있잖아요. 우리 막 이게 체질이 있잖아요. 우리의 체질이 아니라 진짜 시대를 살릴 수 있는 문화 서밋으로. 그러니까 이것도 오직 유일성 재창조예요. 재창조된 삶으로 내 수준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복음의 영적 서밋이라는 겁니다. 오늘 진짜 이 속에서 우리가 받아야 될 것, 이것이 미리 미리 본다 보는 게 아니라 미리 그 속에 하나님께 인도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 내가 있는 거예요. 그냥 볼 필요도 없고 내가 가질 필요도 없고 그 속에서 있는 그대로 순간순간 나를 인도해 주시는 그 은혜 속에서, 말씀과 기도 속에서, 진짜 축복 속에서 그냥 내가 내 주장 안 하고 내 생각 안 하고 내 거 막 챙기지 않아도요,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우리의 삶을요, 하나님의 삶을 끝없이 올리시는 거예요. 한없이 올리신다는 거예요. 내가 올라가려고 막 바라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올리시는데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 하시면요, 우리가 막 거짓말해야 되고 사람을 또 죽여야 되냐고. 이 세상 사람들은 또 내가 그 사람을 밟고 서야 되잖아. 아니에요. 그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우리는 그 사람도 살고 나도 살고 다 살리면서 내가 하나님의 수준, 기준, 표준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완전하게 축복된 삶이에요. 와, 멋있는 삶이에요. 인생 그 자체가 완전하게 재창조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요, 먼저 교사님들은요, 먼저 그런 증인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 축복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이제는요, 새롭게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의 흐름을 따라가는 겁니다. 복음화의 흐름. 렘넌트들과 우리가 복음을 가졌으니 복음화가 돼야 돼요. 복음을 누림이에요, 누림. 완전 복음화. 문화하될 때 그 화자하고 똑같죠. 완전하게 복음화되는데 이 생각하는 것도 복음화, 보는 것도 듣는 것도 다, 먹는 것도 복음, 듣는 것도 복음, 생각하는 것도 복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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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완전 다 복음이에요. All 복음, all이에요. All, all. 모든 것이 다 복음화 되는 거예요. 이게 복음화가 되는 거예요. 이것이 진정한 교회예요. 이것이 진정한 성도라는 성도의 삶이라는 거예요. 복음화. 모든 삶 속에서 그리스도가 증거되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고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쓰러진 건 복음화된 삶. 복음을 누리는 삶이 복음화된 삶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이 무엇입니까? 복음 가지 않으면요, 어떻게 합니까? 우리 시편 1장 1편에서 6편까지 보면요, 복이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악인의 길을 오만한 자리에 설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 악인의 길을 갔습니까? 그 사람을 죽여야지 내가 서는 거예요. 사람을 어떻게 해야지, 해코지 해야지 내가 있는 거예요. 누구를 무시해야지 내가 일어나는 것처럼 한다니까요. 아, 맞습니까? 그리고 오만한 자리에, 성공의 자리에 가도 다윗은 성공 왕이 돼도요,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다니까요. 하나님, 내가 왕이니까 이제 내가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더 겸손해지고 더 섬기는 사람이 되고 하나님을 섬기고 사람을 섬기고 모든 사람을 섬기니까요, 다윗을 좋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자기가 내가 왕이 됐다고 왕 막 누르고 내가 뭐가 됐다고 아니에요. 그 자리에 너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다윗은요, 더더욱 하나님께 영광 돌렸어요. 이것이 성도의 삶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요, 어리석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없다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진짜 안 계십니까? 진짜 성도들 삶 속에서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역사하심을 보여지는 그런 삶을 사는 우리 가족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호와는 나의 힘 되시고 여호와가 나의 힘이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요, 나의 힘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자꾸 <clears throat> 뭔가 내게 뭔가 주어져 내가 소유해야지만 내 거가 아니에요. 우리는 뭔가 소유해가지고 내가 경제력, 지력, 인력 그게 어디서 보좌의 축복에서 오는 거예요. 내가 이걸 가지고 소유하고 가만히 내 거 하고 있는 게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이 그때그때마다 내가 여호와를 경외하고 절대계획 속에서 구원을 감사하고 오늘 내 각인 뿌리 체질 속을 완전하게 복음으로 말씀으로 뿌리 체질을 완전 바꾼 상태가 되어지면요, 내가 어떻게 돼요? 매일매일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내가 힘을 가져가지고 내가 막 멋있어지고 뭐 이게 아니라 내가 노력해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강권적인 힘이 임하는 거예요. 힘이 임하는 거예요. 내가 소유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내 주장할 필요가 없고 내가 막 이걸 내 재산 가지고 내 거 가지고 내 가족, 내 가족, 내 거, 나, 나, 나 이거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요? 여호와가 나의 힘이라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으로 충분하다는 거예요. 여호와가 나의 목자 되신 거예요. 부족함이 없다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다윗의 고백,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어느 곳에 현장 가도요 사랑한 거예요. 심지어 어느 곳에 뭡니까? 음침한 골짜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어느 곳에 현장이 있어도 내가 여호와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부족함이 없고 내가 무서워할 필요가 없고 염려할 필요가 없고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이 다라는 거예요. 오늘 그러한 삶을 사는 것이 성도의 삶이라는 거예요. 구별된 삶이라는 거예요. 세상에 구별된 거, 세상에 속한 것처럼 보이지만 완전 구별된 삶. 우리의 생각 완전 다 바꾸셔야 된다는 겁니다. 완전 여기 이게 내가 사장이니까, 내가 누구니까, 내가 엄마니까, 내가 뭐니까. 아니요. 우리는 그런 수준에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진짜 이 속에 있으면 우리의 영성이, 영적인 영성이 길러지는 거예요. 영적인 힘이 길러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요, 영성과 뭐가 있어야 됩니까? 지성을 갖춰야 돼요. 엘리트입니다. 엘리트 교육이 있어야 돼요. 우리 교회는요, 엘리트 교육해야 돼요. 우리 후대들은요, 영성 플러스 지성이 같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어떤 메시지입니까? 세미나 메시지예요. 역에 있으면 역에 없고 역에 있으면 여고만. 이게 우리 성도들 이게 아니라 진짜 갖추고 있는. 그래서 진짜 세상 사람들이 봐도 와, 저 사람 뭔가 다르다. 어? 다른 거예요. 막.
그러니까 세상 지식을 아는 게 아니라 지성이라는 것은 뭡니까? 지혜, 지식이 아니라 지혜가 있는 거예요. 그 영성이 있으면 지혜도 있겠지만요, 그 규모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막 우리 막 규모 없이 막 합니다. 막 그러니까 엘리트들의 규모가 있어요. 다릅니다. 그들의 말하는 거요, 그들의 삶이요 다르다니까요. 우리가 봐도 그 사람들 봐도 하나님 없이 살아도요, 그 사람들은요, 와 대단하다, 이 정도까지라니까요. 근데 우리는요 그런 삶이 아니라 진짜 영성, 영적인 수준을 서밋으로, 영성으로, 그리고 지성까지 완전하게 퍼펙트한 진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세상의 리더로 우리 후대를 키워야 될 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그렇게 돼야 돼요, 우리 교회는요. 그렇게 후대를 키우기 위해서 계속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이 교회를 섬기고 이 교회를 이끌어 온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진짜 그래서 다윗이 이런 사람이었다요. 다윗은요 진짜 하나님을 알고요, 손에 공교함으로요 진짜 하는 모든 일들을 형통케 되는, 그래서 세상 사람들도 다 인정하는, 적까지도 인정하는, 다윗이 다스리는 동안은요 블레셋이 접근도 못했다니까요. 다윗을 불부들부들 떨었다니까요. 장군으로, 왕으로 우리 후대들이 그렇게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아까도 말씀드렸죠. 우리가 우리 렘넌트들 진짜 후대들의 기능을 하나씩 우리가 발견해 줘야 돼요. 이게 유대인들은요 13세 성인식 13세 때 지금 초등학교 6학년입니다. 이때 완전히 자기가 뭐 해 먹을 건지, 한 손에는 하나님과 한 손에는 돈. 이거는 완전히 문화가 이 사람들의 완전 각인이요 이렇게 돼 있다니까요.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가장 예배 많이 드리고 가장 헌금 많이 하는 족족이 뭡니까? 유대 민족이라는 거예요. 차고 넘친다는 거예요. 몇백 조잖아요. 몇백 조. 그러니까 뭐 하면 몇백 조라니까. 몇백 조 뭐 보셨습니까? 1억짜리 보셨습니까? 우리 1억짜리도 한 장도 못 뽑아본 사람들인데 몇백 조를 갖고 다닌다니까요. 그냥 누가 뭐 테슬라 누굽니까? 뭐 하여튼 생각 안 나는데 그 사람이 뭐 비트코인 산다니까 그 완전 세계 비트코인 가격이 확 오르잖아요. 그 유대인이에요. 그 말 한마디인데 내가 이제 하겠다 하니까 완전히 시장 경제가 완전히 흔들리는 거예요. 이러한 렘넌트들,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 렘넌트들이요 그렇게 하나님께 키우시기 위해서 지금 우리를 이렇게 훈련시키시는 거예요.
지금 유대인 민족들이도요, 광야길 400년 동안 혼란과 우리 다락방도요, 우리 성도님도요, 그러한 렘넌트를 키우기 위해서요, 예수님 오신 날까지요, 이 환란, 핍박, 이거 징조가 보이잖아요. 이때는요, 지금요, 우리 후대를 키워가지고 그 시대를 완전하게 준비할 후대를 키워야 되는 거예요. 다시 오실 날 그 환란과 핍박을 대비해서요, 지금 완벽하게 복음으로 완전하게 흔들리지 않는 후대를 지금 길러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후대 기를 수 있는 하나님의 축복이요, 지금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받아야 되는 거예요. 시대를 보시라니까요. 분명하게 흥황, 이스라엘 백성도 뿐만 아니라 흥황, 완전하게 흥황했다가요, 완전하게 무너지는 거예요. 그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요, 우리는요, 이 후대를요, 완전한 후대를 키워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 보좌화의 서밋, 보좌 하나님 나라의, 그리고 갱신, 완전하게 갱신 속에서 다 바뀌어야 돼요. 진짜 완전히 이 패러다임을 완전히 우리의 생각 구조, 내 구조를요, 싹 다 바꿔야 돼요. 이제는요, 우리가 우리 수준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수준으로 정말로 이 시대 아직도 된다 안 된다 하지 마시고, 진짜 이제는요, 우리 중직자분들 이제는요, 기도하시고 진짜 응답받을 시간표라는 겁니다. 이제는요, 우리 삶 속에서요, 하나님이 역사하실 그 부분, 하나님이 축복하실 그 부분을 생각하시고 진짜 우리 현장 이 나가실 때 진짜 기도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현장에 우리 중직자분들이 진짜 기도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다른 거 없습니다. 진짜 응답 속에서 진짜 하나님이 치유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현장에 우리가 가야 된다는 거예요. 왜 이게 기도 일부러 이렇게 합니까? 그냥 이유는요, 결국요, 살린 내가 사는 거예요. 내가 살아야 돼요. 교사님들도 먼저 가르치려고 막 부모님들도 가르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먼저 여기 있어야 돼요. 이게 기본인 중에 기본이에요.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저 절대 계획을 알고 그 속에서 들어가고, 이것이 기본이라는 거. 완전히 이건 기본인데 우리가 기본이 안 됐으니까 뭐예요? 기초공사. 기초, 우리 교회가요 얼마나 튼튼한지 아십니까? 튼튼하게 만들었거든요. 이 깨부시는데 엄청나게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기초가 튼튼하니까 흔들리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초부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그리스도 위에 반석 위에 교회가 세워졌는데 자꾸만 반석 위에 내 신앙이 돼야 되는데 그 없이 계속해서 하니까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리고. 그래서 계속해서 그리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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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스도입니다.
우리 이번 2021년도 평생을 우리 그리스도 해야 되지만 진짜 이번에 우리가 어디에 서야 되냐? 반석 위에 그리스도. 그래서 절대 흔들리지 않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계획, 절대 계획을 바라보며 진짜 하나님이 하실, 승리케 하실 그 언약을 잡고 나아가는 우리 갈보리 가족 되시길 축복합니다. 참 기도하기 좋을 때예요. 날도 밝고요. 5시만, 4시 반만 돼도요 훤해요. 얼마나 기도하기 좋습니까? 무섭다고 핑계 대실 이유도 없어요. 이런 데는 어두워서 못 오니, 추워서 못 오니, 지금은요 또 더워서 못 오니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지금도 덥지도 않은, 새벽에 덥지도 않고 얼마나 시원합니까? 진짜 시원한 공기 마시시면서 기도하시면서 호흡하시면서 기도의 자리에 나오세요. 그래서 진짜 하나님 체험이 돼야 됩니다. 기도의 말씀이 체험되고 기도가 체험되고 진짜 증인이 무엇인지, 증인의 삶은 어떠한 삶인지 맛은 봐야 되잖아요. 우리 막 맛집 가서 이거는 한번 먹어봐야 되냐, 평생에 한번 먹어봐야 된다, 그런 건 아니지만 진짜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심과 하나님 역사하심, 하나님의 강권적인 요단이 갈라지고 홍해가 갈라지고 여리고가 무너지는 그런 체험을 우리가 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 갈보리 교회 그렇게 계획하시고 절대 계획 속에 우리가 있음을 아시고 오늘 진짜 기도하세요. 기도의 자리에 나오시고 진짜 능력 입으셔서 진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응답을 받는 모든 갈보리 가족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여호와의 영광이 우리 교회와 우리의 가정과 우리 모든 모임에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벌써 우리에게 주신 것으로 이 복음으로 완전하고 충분하고 모든 것 되어 이 복음의 증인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